네, 안녕하세요. 오늘 학습할 글자는 여름하입니다. 우리가 하지 또는 입하, 하복, 하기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급수시험에서 볼 때 읽기 7급, 쓰기 6급에 해당하는 글자고 이 글자의 속성은 회의 글자입니다. 그래서 회의 결합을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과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여름하를 만들어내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여름하를 가만히 이렇게 보시면 크게 가운데를 중심으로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윗부분은 이게 뭐냐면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이기도 하죠. 예, 그래서 이게 뭐냐면 오른쪽에 있는 머리혈이라는 그러한 부수 글자가 이렇게 획이 줄어든 그런 모습입니다. 이 아랫부분이 결합을 하면서 줄어든 것이고, 이 아랫부분은 이게 뭐냐면 이것 또한 부수 글자죠. 부수 글자인데 뒤져올 치라는, 뒤져오다 치라는 그런 글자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뒤져올 치가 아니라 천천히 걷다 쇠라는 이 오른쪽 글자가 이것 또한 획줄임이 된 거예요. 결합을 하면서 윗부분, 요 조그만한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죠. 이게 줄어든 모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천천히 걷다 쇠라고 해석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머리혈과 천천히 걷다 쇠가 결합을 해서 여름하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봤을 때 머리가 걷다, 좀 이상하죠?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한번 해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하에서 이 윗부분은 머리혈의 획줄임, 그리고 여름하라는 것은 여름은 더움으로 머리와 팔다리가 드러나는 옷을 입는 계절이 여름이란 뜻을 나타낸다. 예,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우리가 여름이 되면 자연스럽게 간편한 복장으로 이렇게 변하게 되죠. 복장 자체가. 그래서 머리와 팔, 다리를 이렇게 드러내놓는, 더워서 드러내놓는 그런 계절이 여름이란 뜻이라는 그런 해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뜻은 이 오른쪽 그림을 보세요. 예, 이걸 보시면 이 여름하가 바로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 그림이 너무 더워서 이 볕에, 이 뜨거운 볕에 노출이 돼서 너무 더워서 땀을 흘리면서 몸이 축 늘어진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아저씨를 딱 보면, 이 사람을 보면 이 머리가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있고 이 몸통은 처져가지고 휘어져 있죠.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머리 부분과 다리만 보이는 이 정면에서 놓고 봤을 때 이렇게 화살표로 시선이 시각이 이 앞에서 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상상을. 그러면 이 머리와 다리만 보이는 그런 격이 되죠. 이 몸은 늘어져 있고 이렇게 쭉 구부러져 있고. 그래서 이것을 앞에서 본 모양을 그대로 문자화한 겁니다. 이게.
예, 그래서 여름이라는 것은 이렇게 더워서 몸이 축 늘어져서 얼굴과 다리만 보이는 계절이라고 해석하시는 게 정말 쉽고 재밌게 파지가 되는 그러한 해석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여름이 되면 몸이 축 처지죠. 그래서 누구나 여름만 되면 알 수 있는 그러한 글자인 여름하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